안녕하세요. ExcelSoCool 9번째 강의입니다. 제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오늘은 한 시트에서만 얘기할 게 아니라요. 여러 개의 시트가 있을 때 각각의 시트에서 값을 불러오는 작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메인 시트가 있고요. 다음에 입고일, 출고일, 불량품, 반환품 개수가 있는 이런 서브 시트가 있습니다. 이 서브 시트에 있는 값들을 메인 시트에 한번 불러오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예제가 뭔지 분석부터 잠깐 해볼게요. 제품 번호가 이렇게 다 있어요. 제품별로 제품을 구분을 해놨는데 이 제품 1의 입고일이 언젠지, 출고일이 언젠지, 불량품은 몇 개인지, 반환품은 몇 개이고 재고수는 도대체 몇 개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index match 배웠었죠? index match 값을 이용해서 이제 파일을 정하면 되는데, 자, 문제가 뭐냐면 우리 항상 엑셀 공부할 때 어떻게 하고 싶어요? 자, 단 하나의 수식으로 드래그를 하고 더블 클릭을 해서 밑으로 쭉 내리면 같은 결과값이 나오게 하고 싶은 게 우리 목적이죠. 우리 수식 몇 개 필요하다고요? 단 하나의 수식으로 모든 거 해결을 해야 돼요. 수식 여러 개 쓰면 좀 더 빨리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새로운 데이터가 생기면 또 다른 수식을 또 써야 하고 이런 반복된 과정이 너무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하나의 수식으로 만드는 거겠죠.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우리 계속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하시는 게 크게 봤을 때는 더 빠르고 편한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잘 보니까 이제 입고일의 시트를 한번 봐야겠네요. 이렇게 아래 입고일 시트를 보면은 제품마다 입고일이 있는데 제품 번호는 랜덤이죠. 제품 18이 먼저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 4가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순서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출고일도 마찬가지고 불량품 개수도 마찬가지고 반환품도 재고품 개수도 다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불러와 봅시다. 불러오는데 잘 보세요. 자, 테이블 이 표를 누르면 저쪽 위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위를 한번 보시면요. 어떤가요? 표 도구 디자인이라는 탭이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 뜻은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테이블이라는 거죠. 표예요, 표. 딱 봐도 표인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엑셀에서 이거는 범위가 아니라 테이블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하나의 표로 만들었다는 뜻이죠. 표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끝으로 가서 탭키를 눌렀을 때 밑으로 값들이 이 범위 안으로, 이 표 안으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가 늘어난다고 해도 수식을 걸었을 때 이 표에 다 적용이 돼요. 우리 범위로만 하면 어떻게 돼요? 예를 들어서 는 간단하게 뭐 22 이렇게 해볼게요. A22 이렇게 해봤죠? 그리고 탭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 뭐 그냥 탭일 뿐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걸 만약에 테이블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테이블로 바꾸는 방법은요. Ctrl T 단축키 이용을 하시면 돼요. 표에 사용할 데이터 뭐 오케이. 자, 이제 열 1이 됐죠. 그럼 이거 탭키 누르면 어떻게 돼요? 밑에 계속해서 똑같은 수식으로 연결이 되죠. 이게 테이블의 특징이에요. 테이블은 주의하실 점이에요. 이 위, 옆, 바로 아래 이런 부분에 데이터 추가하시면 테이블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한 칸 띄고 다른 범위나 표를 만들고 싶으시면 한 줄, 뭐 한 행 떼고 만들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얘는 삭제할게요. 자, 다시 이렇게 테이블로 돌아왔어요. 테이블로 돌아왔고 입고일, 출고일도 제가 먼저 다 테이블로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테이블의 이름도 다 정해놨죠. 입고일 테이블의 이름은 여기 가서 보시면 여기 표 이름 입고일이라고 돼 있죠. 다 전체적으로 통일했습니다. 출고일의 표 이름은 출고일, 불량품은 불량품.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걸 다 표로 바꿔놨기 때문에 수식이나 뭐 셀을 클릭했을 때 내가 원하는 그 셀 주소가 아닌 표에 관련된 표에 대한 내용으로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은 뭐가 좋은지 또 뭐가 나쁜지 뭐가 불편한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장 편한 방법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입고일 우리 어떻게 할까요? 지금까지 배운 VLOOKUP보다는 뭐가 더 낫죠? 인덱스 매치가 더 낫죠? 왜 그렇다고 했냐면 VLOOKUP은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비교하고자 하는 값이 있는 열이 가장 왼쪽에 있어야 되고 또 열 번호는 따로 지정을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 인덱스 매치 이용하기로 했죠.
좀 크게 해드릴게요. 자, 입고일은 index 눌러주고 우리가 원하는 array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없고 여기 입고일에 얘죠. 얘예요. 이렇게 넣었더니 수식이 어떻게 됐어요? 입고일 표에 모두라고 돼 있죠. 모두라고 돼 있어요. 모두 중에서 로우 넘버는 뭘까요? 매치. 뭐랑 매치가 돼야 돼요? 이 시트에서. 자, 우리 이 시트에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작업하고 있는 시트의 이름은 생략해도 되는 거니까 지우고 얘를 누르겠습니다. 얘는 주위에 뭐라고 떠요? 제품 번호의 하나의 값이구나. 이런 뜻이에요. 그냥 클릭하면서 해볼게요. 네. 자, lookup array 누구에게서 찾는 거예요? 아까 걔 어디 갔어? 입고일에 얘죠. 제품 번호 행이죠. 여기서 정확히 일치하는 값 찾아야 되니까 0 넣고요. 자, 행은 몇 번째, 행은 했으니까 이제 열은 몇 번째 열이에요? 데이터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세 번째 열이죠. 우리 열은 그냥 고정을 해줍시다. VLOOKUP으로 했어도 크게 불편한 건 없었을 것 같습니다. 눌렀더니 오, 2016년 12월 25일 제품 1이 맞는지 한번 볼게요. 1, 12월 25일 맞나요? 다 맞게 나왔죠? 하나만 더 해봅시다. 제품 19는 2017년 1월 5일인가? 제품 19는 2017년 1월 5일 맞네요. 이렇게 우리 맨 처음 값만 넣었는데도 아래까지 모두 다 나오죠. 이게 바로 표의 장점이죠. 한 번에 인식을 다 해줍니다. 우리 이렇게 제품 6은 입고일의 리스트에 없기 때문에 not available이라는 영어 값이 나왔는데 이런 거 보기 싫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수식 앞에 만약에 if error라면 뭐를 넣어라. 빈칸으로 두셔도 되고 빈칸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시 하나 넣어주는 걸 전 좋아합니다. 이렇게 했더니 다 됐어요. 얘는 쓸데없는 행이니까 제가 그냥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고일을 가봐야겠죠. 우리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제일 편하게 하려면 이렇게 옆으로 쭉 긁어오면은 내가 원하는 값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죠. 나오나요? 안 나와요. 출고일, 제품일이 12월 25일이야. 한번 볼까요? 제품일 1월 29일이죠. 틀렸어요. 드래그 하면은 되지를 않아요. 이 수식을 드래그해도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오게끔 고쳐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고쳐주면 좋을까요?
자, 어떻게 변하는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자, 이 부분을 비교할 테니까 뭐가 어떻게 변했는지 잘 보세요. 보면 출고일에도 어떻게 돼 있어? 다 입고일, 입고일, 입고일이라고 돼 있죠. 우리 입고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출고일로 바꾸면 어떨까요? 출고일이 되겠죠. 그럼 출고일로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우리 드래그 한 칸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러면 입고일, 출고일, 이것도 한 칸 옆으로 가게끔 만들면 되죠. 어떤 걸? 이 입고일을 다 출고일로 바꾸도록 만들어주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 출고일, 입고일을 출고일로 하나하나 타이핑을 해서 고치는 거는 우리 시간 낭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입고일을 출고일로 바꿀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입고일을 바로 안 오고 이제 indirect라는 function을 한번 이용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어떻게 하냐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해보세요. 하시다 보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indirect라는 건 그 셀 값을 바로 말하는 게 아니라 한번 indirect 뜻 자체가 돌려서 말한다는 거죠. 그 값을 직접 가져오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가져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입고일 대신에 뭐라고 치면 좋겠어요? 이 셀의 값이 바로 입고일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쳐도 쟤는 입고일로 인식을 할 거예요. 게다가 얘뿐만이 아니라 and로 묶어줘야겠죠. 자, 모두라는 값까지 넣고 싶어요. 이렇게 닫겠습니다. 그럼 진짜 indirect 이 안에 어떤 값들이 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F9번 누르면 한번 보세요. 이 안에 있는 값들을 한번 보시면 연번, 제품번호, 입고일, 1, 제품 18. 자, 어떤 시트에 있는 어떤 테이블의 값이냐면 입고일 시트에 있는 입고일 테이블의 값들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었죠. 다시 시트로 돌아와서 자, 옆에도 고쳐줘야겠죠. 제품 번호 옆으로 밀면 분명히 여기 한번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제품 번호도 입고일로 한 칸 이동을 했죠. 제품 번호는 절대 이동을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셀 주소를 참조합시다. B 5고 열이 움직여서는 안 되겠죠? 행은 변해도. 그래서 절대값 씌워줘서 열은 움직이지 않도록 막아주고요. 이 옆에도 똑같이 이쪽에서 했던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indirect 입고일 대신에 뭐를 써주면 되나요? 이렇게 체크해주면 되죠. 얘와 나머지를 묶겠습니다. 이렇게 묶었어요. 그리고 엔터. 괄호가 어딘가 빠져있죠? 어디 빠졌냐면 indirect에 빠져있네요. 여기다 넣었어야죠. 엔터. 했더니 뭐 수식은 전혀 변한 거 없고 옆으로 한번 가봅시다. 쫙 가보면 아이고, 다시 옆으로 가보면 뭔가 원하는 값이 나올 것 같아요. 출고일 제품일이 1월 29일 17년도인지 봅시다. 출고일 1월 29일 맞죠? 자, 그럼 다 된 것 같으니까 밑으로 더블 클릭해서 내려주시던지 이렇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오, 뭐 출고일도 나왔고 불량품은 왜 이런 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서식이 다 날짜로 돼 있어서 그렇죠. 얘를 숫자로 바꾸면 우리가 원하는 값들이 다 나왔어요. 하나 확인해 볼까요? 재고수, 제품 11의 재고수가 4인지 재고수 시트에 가서 11을 보면 4 밖에 나왔죠. 하나만 더 체크해 볼까요? 반환품 제품 3은 3개일까요? 반환품 제품 3은 3개. 맞는 값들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이 옆에 뭐 재고수 말고 또 뭐가 더 있을 수 있을까요? 뭐 판매수 한번 넣어 볼게요. 판매수 넣었어요. 자, 그리고 테이블을, 아니 시트를 하나 더 만들게요. 어떻게 판매수 넣고요. 우리 재고수에 있는 테이블을 좀 복사해 올게요. 판매수 여기다 붙이고 얘는 무슨 내용을 넣어야 되죠? 판매수를 넣어야 되고 이 표의 이름은 역시 판매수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런 다음 판매수 과연 잘 될지 불러오겠습니다. 더블 클릭이 안 되네요. 그냥 밑으로 쭉 내리면 나오죠. 똑같이 나오죠. 판매수, 재고수. 한번 바꿔볼까요? 제품 11에 아니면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제품 14가 판매가 14개가 됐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탭키 누르고 11번 제품 14가 몇 개? 14개. 잘 나왔을지 시트에 가보면 제품 14, 14개. 자, 이런 식으로 쉽게 우리 테이블 추가할 수 있고 긁어오기만 하면 내용도 다 한 번에 바뀌는 거 아실 수 있겠죠. 다음 강의에서는 테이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테이블에 대해서 잘 모르는 상태에서 강의 들으신 분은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거든요. 자, 다음 강의에 테이블에 대해서 배울 테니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